자, 십 번 보겠습니다. 십 번 역시 이 벡터 식을 해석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어, 이 문제에서는 지금 이게 식이 두 개 등장했잖아. 맞죠? 둘 중에서 익숙한 식은 몇 번째 식이야?
두 번,
두 번째 식이 익숙하죠? 맞죠? 구 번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거잖아. 맞죠? 첫 번째 식은 쌤이 봐도 잘 모르겠어. 근데 두 번째 식을 통해서 P의 위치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면, 맞죠? 두 번째 식을 통해서 저 위치를 알 수가 있다면 또 할 만은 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두 번째 식을 먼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식을. 음, 시점 통일 먼저 할게요. 맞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두 배의 피비 맞나? 는 피에이 마이너스 세 배의, 아니죠? 플러스 세 배의 피씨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맞나? 계수의 합이 일이 아니네. 일이 아닐 때는 어떻게 알아? 양변에 지금 얼마 나누면 되겠어요?
사,
그렇죠? 일이 되게끔 나눠주면 돼요. 맞죠? 그럼 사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피비는 사분의 일의 피에이 더하기 사분의 삼의 피씨가 됩니다. 그리고 얘를 그럼 내가 P, D라고 하지 말고 피이라고 할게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E는 어디 있는지, 근데 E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점은 현재 아니에요. 맞지? 그럼 대충 이렇게 일단은 어, 삼각형이 등장하네요. 그러면은 다시 이거 E, A, C 가지고 먼저 보겠습니다. 그럼 A, C에서 E는 몇 대 몇 내분점이야 지금?
삼,
삼 대 일 내분점이죠. 맞죠? 그럼 이게 삼 대 일 내분점에 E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해석하면은 맞죠? B가 뭐 이런 데 있다고 할 때 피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또 몇 대 몇? 이 대 일 지점에 P가 있어요. 동의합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식을 해석했더니 이런 그림이 나왔어. 이런 그림이 나왔어. 근데 문제에서는 음, 사각형 에이비씨디에 관한 문제거든. 맞죠? 그러면은 지금 에이비씨는 이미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 치고, 에이비씨는 그려졌다 치고, D는 뭐 어딘가에 또 있겠지. 맞죠? 에이비씨의 위치 관계는 대충 파악했고, 그럼 D의 위치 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게 아마 위에 있는 식일 것 같아요. 동의합니까? 맞죠? 음. 그럼 P도 지금 위치가 정해졌습니다. 맞죠? P도 위치가 정해졌고, 그럼 위의 식 저거 한번 볼게요. 위의 식은 지워버리고 <clears throat> 위의 식을 보면 두 배의 피비 더하기 비피 더하기 씨피, 이거 좀 시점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양변에 다 마이너스 곱할게. 그럼 두 배의 피비 더하기 피씨는 맞죠? 디에이 더하기 디씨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맞죠? 그러면 어떻게 되노? 피에이 벡터와 피비 벡터를 더한 것의 두 배는 디에이 벡터와 디씨 벡터를 더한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 맞죠? 다시 P, B, B, C 빨강 더하기 빨강의 두 배는 맞죠? 디에이, 디씨니까 파랑 더하기 파랑과 같다고 했거든. 음, 그러면 이 그림을 우리가 또 다르게 한번 접근을 해보면 이로 한번 나눠볼게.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뭐고? 디에이 더하기 디씨의 반이잖아. 뭐게요? 이 중점에다가 내린 벡터죠. 왜냐면 디에이 더하기 디씨면 이렇게 평행사변형 만들어가지고 평행사변형 만들어가지고 대각선인데 그 대각선의 절반이라 했잖아. 그러면은 요 삼각형에서 중점에 떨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지금 좀 낯설겠지만 이거는 자주 보게 될 그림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의미하는 것은 이 얘가 의미하는 것은 이거예요. 얘가 의미하는 건 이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 피비, 피씨, 피비, 피씨 같으면은 그러면은 요거 평행사변형을 요렇게 만들었을 때 맞죠? 평행사변형을 요렇게 만들었을 때 요 길이거든. 그럼 이 벡터랑 지금 이 빨간색 이 벡터랑 이 벡터가 같다는 거야. 지금 그렇게 주장하고 있거든. 오케이. 그럼 그게 뭔 말일까가 지금 조금 어렵네요. 음. A, B, 비피, 씨피의 합의 두 배는 에이디, 씨디의 합과 같다. 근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얘가 지금 이 대 일 기역부터 한번 봅시다. 기역에서 뭐라 했어요? 에이 피 씨 디는 평행사변형이냐 그랬어요. 에이 피 씨 디가 평행사변형이냐. 음, 일단은 지금 저 첫째, 첫째, 둘째 식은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냈는데 첫째 식은 그림은 그려봤는데 아직 큰 그게 없잖아. 맞죠? 그럼 다른 방향으로 식 변형을 한번 해볼게. 어떻게 다른 방향으로 식 변형을 해볼 거냐면 지금 기역에서 A, P, C, D 등장했잖아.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줄에 있는 저 식을 시점을 다 통일시켜 볼게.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네가 찍어라. 뭐로 통일시키고 P로 한번 해볼까? 그럼 이거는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두 배의 피비 벡터 더하기 피씨 벡터, 이거는 디에이 벡터 더하기 디씨 벡터거든요. 맞지? 그럼 시점을 P로 바꾸면 이건 피에이 빼기 피디 동의합니까? 더하기 피씨 빼기 피디 이렇게 돼요. 맞나? 그러면은 이피비 더하기 이피씨는 피에이 더하기 피씨 마이너스 두 배의 피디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우리가 P의 위치를 아는 거 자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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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두 번째 식을 갖다가 이 그림 관계를 알아내는데도 유효했지만 두 번째 식을 보니까 이비피 나오네. 이비피. 이비피를 요거 이용해서 바, 표현 바꾸면 되겠다. 맞죠? 그러면 이거, 이걸 갖다가 바꾸면 어떻게 되노? 마이너스 피에이 맞죠? 왜냐면 이비피가 주어졌는데 이건 이피비니까 마이너스 피에이 플러스 삼의 씨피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잖아. 동의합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삼의 피씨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의 피씨 이런 식으로 바꿔볼게. 오케이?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게 지금 마이너스 피에이 마이너스 피씨 이퀄 맞죠? 피에이 더하기 피씨 마이너스 이피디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넘겨서 접근을 해보면 두 배의 피에이 더하기 피씨는 피 두 배 피디랑 같은 거 아니야. 그럼 피에이 더하기 피씨가 피디랑 같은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우리가 그림상으로 한번 표현해보자. 그림상으로 한번 표현해보면 P, P가 있고 P가 있고 항상 이렇게 합이 나오면은 우리가 뭘 생각하면 좋냐면은 평행사변형도 평행사변형이지만 중점과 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하거든요. 알겠지? 음, 그러면은 여기서 A가 있고 C가 있어요. 그러면 이로 나눠버리자. 양변을 이로 나눠버리면 이 얘가 의미하는 것은 에이씨의 중점에다가 요, 요, 요거, 요거, 요거. 맞지? 그래서 이 벡터가 의미하는 건 이 벡터거든. 근데 이게 뭐랑 같대? 피디 벡터의 절반과 같다 했죠. 맞죠? 피디 벡터의 절반과 같대요. 그러면은 피디 벡터 D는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잖아. 왜냐면 피디 벡터의 절반과 같다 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아니면 이거는 그냥 이로 안 나눠도 그림에서 쉽게 나오겠네. 그림에서 쉽게 나오겠네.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데? 어? P, 피에이 더하기 피씨가 피디라는 것 자체가 원래 이게 평행사변형법이네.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럼 얘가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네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기역은 맞았어. 지금, 지금 우리가 이게 되게 재밌는 삽질을 했는데 쌤 이거를 영상을 엔지를 안 하고 그냥 가져갈게. 되게 제 의미 있는 시행착오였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 둘째 줄 있잖아. 둘째 줄 자체가 우리한테 워낙 익숙하다 보니까 익숙하다 보니까 쌤이 너무 욕심내가지고 너무 많은 걸 알아버렸어. 근데 이런 합답형 문제는 기역, 니은, 디귿 순서대로 풀어나가는 게 맞고 주어진 조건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맞아요. 알겠어? 그러면은 이 문제는 지금 둘째 줄에서 우리가 오버해서 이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는 맞죠? 그냥 겸허하게 지금 보면은 첫째 줄에 이피비가 존재하고 둘째 줄에도 이피비가 존재하니까 그걸 넣어가지고 기역을 구해보려고 하는 것이 맞죠? 가장 적절한 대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둘째 줄에서 이걸 구했기 때문에 이것도 무용하진 않고, 그럼 평행사변형이라는 점, 그 다음에 이거 이용해가지고 나머지들 해결하면 될 것 같아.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지금 그려보면 일단은 에이비씨, 에이비피씨가, 에이피씨디가 평행사변형이었잖아. 맞죠? 에이피씨디가 평행사변형. 그러면 A, A랑 어디 있노? P가 여기 있고 P랑 A랑 C가 옆에 있고, 잠깐만, P랑 D가 바라보네. 맞죠? 그럼 A랑 C가 바라보고 A랑 C가 바라보고 P랑 D가 바라보는 평행사변형인 것까지 우리가 알고요. 맞죠? 그러면 B는 어디 있느냐를 알아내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B는 어떻게 되는지도 아까 구해냈거든. 에이씨의 삼 대 일 내분점을 찍고, 맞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걸 E라고 할 때 이 그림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P를 꺼서, 맞나? 이걸 일이라고 하면 이게 얼마 되게끔? 이가 되게끔, 일 대 이가 되게끔. 맞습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 이 지점에 뭐가 있다는 거? B가 있다는 거를 우리가 아까 둘째 줄을 분석하면서 했어요. 그게 무용하진 않다고요. 알겠지? 그러면 지금 알아낸 것이 이 파란색 도형이 평행사변형이라는 것. 맞죠? 그 다음에 이게 삼 대 일이라는 것. 맞죠? 그 다음에 이게 일 대 이라는 것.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기억은 했고, 니은 보겠습니다. 에이피와 비씨의 교점. 에이피는 여기 있고 비씨, A, 에이피와 비씨의 교점이면 이걸 또 이어야 되잖아. 이렇게 연결해서 이걸 Q라고 한다면 피에이 대 피에이 대 피큐는 오 대 일이냐? 를 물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또 늘 하던 일직선 문제잖아, 이거. 지금 에이피큐가 일직선상에 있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어, 평면상에서는 쌤이 뭐라 그랬어요? 모든 벡터는 기본이 되는 벡터들의, 맞죠? 합으로 표현, 기본이 되는 벡터 두 개만 있으면은 접근할 수 있다 했잖아. 맞죠? 이 문제 되게 어려운 문제네요. 한번 가볼게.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얘 대 얘는 몇 대 몇이냐 물은 겁니다. 오케이? 할 수 있어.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번에 이렇게 보자. 가장 기본이 되는 벡터를 갖다가 요 벡터를 내가 A라고 잡을게요. 요거 A. 맞죠? 요 벡터를 B라고 잡을게. 그러면 이제 에이큐 벡터는 몇 B 벡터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좀 이따가. 맞죠? 음. 그러면 여기 있는 모든 벡터는 이제 우리가 A랑 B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어요. 자, 눈을 똑바로 뜨고 한번 봐봐. 에이디 벡터는 뭐라 할 수 있어? A. 맞죠? 그 다음에 에이씨 벡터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니?
이,
A 더하기 B잖아. 동의합니까? 그 다음에 에이이 벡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A 더하기 B 벡터의 몇 분의 몇이야?
사분의
그렇죠. A 더하기 B 벡터의 사분의 삼이죠. 맞죠? 그 다음에 음, 음, P 벡, 에이피 벡터는 너무 쉬, 에이피 벡터가 지금 뭔 거고? B 벡터인 거고. 동의합니까? 에이피 벡터가 B 벡터인 거고. 그 에이비, 좀 복잡해 보이는 에이비 벡터마저 우리가 충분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 벡터는 어떻게 되는데 에이피와 에이이의 몇 대 몇 무슨 점인데? 이 대 삼 외분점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거 바로 쓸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에이피와 에이이의 이 대 삼 외분점이니까 에이비 벡터는 이 빼기 삼분의 맞죠? 이에다가 에이이 맞아요? 더하기 이 빼기 삼분의 삼에다가 에이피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되는데?
마이너스
아, 이, 이거 마이너스 돼야 되고 맞죠? 이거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거 플러스 삼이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에이비 벡터는 어떻게 표현해? 에이이 벡터가 아까 있었잖아. 그럼 마이너스 두 배에 사분의 삼에 A 더하기 B 벡터. 그러니까 상당한 수준의 숙련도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뭡니까? 삼 에이 벡터 되잖아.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이건 이분의 삼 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비 벡터가 됩니다. 누가? 에이비 벡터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뭘 써먹어야 되냐면은 이 Q라는, 와, 이거 뭐죠? 오지게 어렵네. Q라고 하는 것은 비큐씨가 일직선상에 있고 에이피큐도 일직선상에 있죠. 맞나? 그러니까 비큐씨가, 자, 야, 이거 너무 어려워지는데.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 지금 이거, 이거는, 이것도 역시나 엔지 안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하는 것도 상당한 의미 있거든요. 알겠죠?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그럼 이게 오 대 일이, 이 길이가 지금 오 대 일이냐 물었거든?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 볼게. 쌤, 어떻게 해요? 에이, 방법이 있겠지. 지금 삼 대 일에다가 이 대 일 다 줬잖아, 맞지? 그럼 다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쉽네. 길이 다 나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할게. 이 넓이 사십이라 쳐. 이 넓이 사십이라 쳐. 그 이 넓이 얼마니? 삼십. 이 넓이 얼마? 십. 이 대 일이잖아. 그럼 이 넓이 얼마야? 이 넓이. 이거 육십. 맞지? 오케이?
음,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삼 대 일이니까 잘 봐. <clears throat> 이게 구십이잖아. 그럼 이게 얼마니? 삼십. 맞지? 그러면은 이 넓, 이 넓이가 얼마 돼야 되노? 이십 돼야 되잖아. 동의합니까? 이 넓이가 이십. 그렇게 된 상황에서 그렇게 된 상황에서 지금 보면은 음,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길이의 비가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거든. 맞죠? 그거는 어떻게 되냐면 그럼 이 넓이와 이 넓이의 비를 구하면 알 수 있는 거잖아. 이해됐어요? 그러면 그 디테일한 넓이를 우리가 구해낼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 응? 지금 이렇게 있을 때 우리 지금 어, 이 넓이가 얼마까지 지금 밝혀냈다? 이십인 것까지 밝혀냈잖아. 이해됐죠? 다른 거 밝혀낼 수 있는 거 있나? 이게 이 대 일이니까 이게 이 대 일이니까 오 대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디귿 먼저 한번 볼게. 에이비씨디는 에이피씨디의 세 배냐라고 했는데 그러면 끝났잖아. 에이비씨디는 에이비씨디는 방금 내가 넓이 다 구했잖아. 맞지? 얼마고? 사십, 팔십, 육십, 이십, 백육십이잖아. 맞죠? 그럼 에이피씨디는 이거 얼만데? 이거잖아. 그러니까 팔십이잖아. 맞죠? 그러니까 세 배가 아니라 몇 배야? 두 배죠. 맞죠? 세 배가 아니라 두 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지금 이 길이가 몇 대 몇이냐를 우리가 밝혀내야 되는 상황인데, 음, 사용하지 않은 조건이 뭐가 있을까? 아니면 그냥 아니다 하고 치우면 될까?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오 대 일이라 쳐보자. 오 대 일이라 쳐보자. 네? 오 대 일이라 치면 이게 육십이니까 이 넓이가 뭐 돼야 되노? 오분의 육십, 즉 십이가 돼야 되잖아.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 넓이가 뭐 돼야 되노? 팔 돼야 되잖아. 맞죠? 그럼 이 넓이가 팔이면 지금 보면 어? 된다. 이거랑 이 넓이도 오 대 일 돼야 되잖아. 근데 팔이면 팔, 오, 사십 되잖아. 맞죠? 그래서 니은 되네요. 오졌네. 기역 맞았죠? 기역 니은에서 정답은 사 번. 이해됐어?